해가 지는 저녁, 피로에 지친 사람들이 안식을 찾아 돌아가는 집. 그러나 집이 고통이 되어버린 사람들이 있다.
다 알지?
낮엔 다정한 아버지. 하지만 달이 뜨면 괴물로 변해버린다.
내가 왜 거실서 자냐?
가족들은 해가 지면 불안을 감추지 못하는데
아버지, 아버지라뇨. 누구세요?
잔뜩 분노해 있는 살해자 류정우 씨, 그의 분노는 어디로부터 오는 것일까?
자식 이기는 부모가 될 거다, 이 자식아!
이미 가족들은 아버지의 만성적인 폭력에 체념한 듯 보이는데
뭘 말려요. 새삼스럽지도 않은 광경이구만.
아들은 눈물을 흘리며 아버지에게 심령 상담을 권유하고
이번 한 번만 제 뜻대로 하게 해주세요. 이번 한 번만요.
웃기지 마. 그렇게 못해.
아버지!
집으로 찾아간 무속인은 강한 혼령을 감지한다.
얼굴에 마가 꼈어.
어처구니 없는 아버지의 기행은 계속되고 아버지 속에 자리 잡은 악령이 눈을 뜬다.
놀랍다. 한낱 살덩어리가 이렇게 아름다울 수 있다니.
누나, 화면 좀 천천히 해보죠.
어, 어, 알았어.
그리고 밝혀지는 비밀. 당신의 가정도 평안할 수 없다.
아가씨, 이제 진짜 쳐들어갑니다.
안 돼요, 아버지!
너무 화목한 가족이시네요.
감사합니다.
과연 아버지의 영혼은 구원을 받을 수 있을 것인가? 아직 밝혀지지 않은 악령의 정체. 이어지는 감동적인 이야기는 오늘 저녁 일곱 시 사십오 분 심령 다큐 스탠바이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